안녕하세요. 콩밥티비입니다. 오늘은 공격해오는 개를 막다가 동물학대 혐의로 고소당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피해자는 공원에서 자신의 개와 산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처음 보는 두 마리의 개가 달려들었습니다. 피해자는 한 손으로는 자신의 반려견을 떨어뜨려 놓고 다른 한 손으로는 공격견을 밀쳤습니다. 이후 공격견의 견주는 피해자의 행동이 과잉한 것이었고 고의성이 있었다는 이유를 들어 동물보호법상 동물학대죄로 경찰에 고소를 했습니다. 피해자는 과연 처벌을 받았을까요? 실제로 피해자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때 변호사는 어떤 주장을 했을까요? 동물보호법은 동물이 상해를 입거나 고통을 받으면 무조건 처벌하는 취지를 가진 법은 아닙니다. 동물에게 상해나 고통을 가할 목적과 고의를 가지고 이를 가한 경우에만 동물보호법상 동물학대죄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일 당시 피해자에게는 생명, 신체에 대한 직접적 위협이 이미 발생한 상황이었던 점, 이 공격견의 견주는 공격견을 전혀 제지하지 않고 있었던 점, 삼 피해자의 반려견이 이미 공격견에게 물려 교상을 입은 상황이었고 이를 제지하지 않았다면 극심한 피해가 예상되는 상황이었던 점, 사 피해자는 공격견을 떨어뜨려 놓기 위해서 달리 방법이 없었던 점, 오 공격견의 견주는 동물보호법 위반 행위를 입증할 만한 증거를 제출하지 않았던 점, 육 피해자는 도구 등을 사용하지 않았고 손을 사용해서 자신의 반려견과 공격견을 떨어뜨렸다는 점, 칠 피해자의 행위는 소극적 저항행위에 불과할 뿐 새로운 적극적 공격이라고 할 수 없으므로 사회관념상 허용될 수 있는 상당성이 있는 행위로서 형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의 정당방위에 해당될 수 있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피력하였습니다. 결국 피해자 측 의견이 받아들여져 피해자는 불송치 결정을 받음으로써 경찰 단계에서 혐의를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이 주는 의미. 이 사건을 통해 공격하는 개를 방어하기 위해 공격견을 어느 정도 잡아채는 정도의 행위는 적법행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화가나 분풀이 목적으로 공격견을 던졌다면 이는 동물학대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반려견 산책이 보편화됨에 따라 산책 중에 반려견이 개나 사람을 공격하는 사례도 많아졌습니다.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서로 간에 조심하여야 하며 특히 보호자는 자신의 반려견의 성격에 따라 입마개 등의 안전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동일한 사안에서 개가 사람을 공격하였다면 공격견의 견주는 형법상 과실치상죄 등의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셔야 합니다.